음, 지금 이렇게 촬영 준비하기 전에 우리가 주저리 주저리 지금 얘기를 했잖아. 카메라가 인식을 하지 말고 그냥 우리 이어가지고 얘기를 해보자.
네. 네.
나는 뭐 생년월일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얼굴만 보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화를 준비하는 동안 해왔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 끝에서 하다 보면 답을 찾아가지 않을까 싶어. 이 결혼하셨죠?
네.
음, 가정생활의 기운을 보면 엄마하고 아들하고 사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지금 결혼 생활을 제가 이렇게 지금 생년월일 안 넣었어요. 음. 내가 본인의 기운을 보면 이건 똑같은 남자 여자가 만나서 상의하고 역성 들고 편들고 같이 헤쳐나가면서 이렇게 사는 기운이 아니고 나는 엄마, 철없는 아들.
아들 하나 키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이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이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걸로 느껴져요. 내가 엄마같이 빨래 해줘, 음, 잠자리, 먹을 거 뭐 다. 엄마들은 그러잖아. 엄마는 막 극성스럽잖아. 극성스러운 엄마 같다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좀 나태해지고 우리 남편이 조금 약하고 정신력이 정신력이 약하고 생활력이 약하고 엄마가 다 해주는데 당신 성향이 항상 정성을 그렇게 들인다고 남편한테. 그리고 그냥 쭉 해서 안 준다고 밥도. 김치 하나하고 그냥 밥하고 절대 안 줘. 굽고 지지고 뭐라도 해갖고 이렇게 제대로 해서 주고. 너무 엄마 같은 생활을 했다고. 그러니까 무슨 힘든 일이 딱 남편의 서운한 거나 남편으로 인해서 뭐 힘든 일이 딱 닥치면 내가 해결하려고 그래. 엄마니까. 남편한테 닥친 일을 남편 스스로가 자각해서 헤쳐나갈 수 있도록 가장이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남편의 고민이 엄마가 더 커.
아, 맞아요. 지금도.
그 당사자는 그냥 웃고 있는데 나는 울고 있다 이 말이야. 우리 할머니가 그래. 왜 이렇게 어? 엄마 노릇만 하려고 그러냐. 난 지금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한 거잖아. 이런 상황적인 거에 대해서 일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난 사실 몰라요. 본인이 이렇게 보니까 근심이 있고 조금 본인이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은 눈빛이에요. 그런데 이게 남편하고 이별을 해야 되겠다, 남편을 사랑한다, 이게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본인이 엄마 노릇을 다 해주니까 남편이 조금 책임감이 없든 아니면 자기 일에서 조금 어 쉽게 말해서 음, 이 부부 가장이라는 그런 기운이 좀 약하든 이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얘기 좀 해보세요.
아니요, 저는 원래 전업주부고 그 신랑은 계속 일만 했었어요. 음. 근데 작년에 회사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음. 공황장애까지 왔더라고요, 신랑이. 음. 그래서 일을 그만뒀어요. 그래서 저는 그만두라고, 사람 망가지는 것보다 쉬는 게 나으니까 음. 그렇게 해줘서 일을 쉬었어요.
쉰 지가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제 작년 오, 아, 올해 오월. 올해 오월. 네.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말을 못하는 게 그래도 얘가 과연 안정이 다 됐을까, 음. 일을 구하라고 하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음. 이런 마음도 있고요. 음. 근데 그냥 흘리듯이 얘기를 물어보면 음. 내년 오월까지는 쉰다고 하는데 음. 그렇게 되면 저희 집 경제적 문제도 생기는 거고. 근데 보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저한테 말을 안 해주니까 저는 또 물어보기도 뭐하고. 예, 그러니까
쉴 수 있을 만큼은 지금 경제력이 되나요?
제가 보기에는 쉴 수 있을 만큼 그냥 빠듯한 거.
실업급여 같은 거 안
어, 그거 받으면서 그게 오, 내년 오월까지 받는다고 그래서 그렇게 했으니까 또 뭐라고는 말도 못하겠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너무 <laughs> 그냥 편한 것 같아요. 근데 말을 못해서 또 이거를 잘못 건들면 얘가 또 가만히 있게 아물던 게 터질까 봐.
남편 나이가 몇 살이에요?
칠십팔 년.
칠십팔 년생이야.
네.
남편의 특징이 뭐냐면은 집에서는 그렇게 응석박이고 엄마처럼 가장이 좀 아닌 중, 좀 무게가 없지만 밖에 가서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열심히 해요. 인정받게 해요. 맞죠?
네.
남편이 얼렁뚱땅 해갖고 저 제 일 잘못하니까 잘리는 스타일이 아니고 스카우트 제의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런 남편을 두고 왜 걱정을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너무 이게 지금 십육 년이면 나이가 먹어서 이런 일이 갑자기 생기다 보니 차라리 나이가 어리면 어디라도 들어갈 텐데 나이가 어중뛴 나이잖아요. 직장생활 하기에 금방 둬버려. 지금 물론 엄마 같은 고민을 절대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남편의 성향으로 보면 집에서는 그렇게 자녀처럼 아들처럼 하는데 밖에 가면은 너무 웃사람 알아보고 자기 맡은 바 책임감 잘하고 근면 성실하고 굉장히 열심히 해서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아요. 그래서 정말 스카우트 제의까지 받아야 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또 어, 내가 조금 예민해. 다른 성향에 비해서 다른 거 이해해주고 다른 거 배려해주고 곪아 터질 때까지 말 못하고 이런 거에 비해서 지금 이 부분은 엄마가 굉장히 조금 예민해졌어.
맞아.
시간을 좀 기다려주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지금 나만 억울하고 나만 그냥 어떻게 큰일 나지, 이거 뭐 어떻게 되지, 나는 지금 전업주부로 너무 오래 있었고 남편이 손을 놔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지, 뭐 들어갈 건 다 뻔히 있는데 뭐 생활고 이런 거 머릿속에 너무 정확하다 보니까 전기세 낼 시간에 꼭 내야 되고, 응? 이자, 이자 내야 되잖아. 이자 낼 시간에 대출금 냈던 시간에 딱 대출금 내야 되고 그러는데 조마조마 불안불안하는 거는 안다고 아느나 그 분의 우리 아드님, 집에 있는 아드님이 그 정도까지 밥 안 굶겼단 말이야.
맞아.
뭐 공과금 대출금 밀리게 한 적이 없단 말이야. 그 정도까지 어리석은 사람은 아니에요. 겉으로는 아들같이 남편짜리 아들 노릇을 다 왕래하기 때문에 그렇게 엄마 같은 그렇게 의지는 하고 있겠지만 그렇게 바보고 어리석고 무책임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시간을 좀 기다려주면 자기 떨어진 말에 책임 못 진 말 한 적이 있어 없어? 남편이 없잖아. 없어. 지금 이 사람이 편치가 않아요. 사실은 집에 그렇게 계셔도. 거기에다가 말하면 미안해서 음, 저 남편이 음, 여지껏 했는데 그걸 못 참아주나 지금 더 불편한 사이가 될까 봐 말 못하는 거 그거 잘하셔서 말 안 하는 게 진짜 그건 잘하셨, 잘하신 거야. 시간을 좀 기다려주면 횃불을 들고 열심히 또 달릴 사람이야.
네.
길을 따라서. 그러니까 시간을 좀 주세요. 주고 엄마가 하늘도 안 무너졌는데 언제 하늘이 무너질까? 땅도 안 갈라졌는데 언제 땅이 갈라질까? 그 걱정하지, 미리 앞서서 걱정을 하지 마시라고. 너무 완벽한 삶을 사시고 너무 고지식하고 너무 그냥 딱딱딱딱 정해진 대로 살아서 그런 삶을 여지껏 지금 십 년 동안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탁 뭐가 오니까는 지금 불안해하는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내가 보니까. 어머 엄마 걱정하지 마라 그래. 자기가 지금 이렇게 조금 집안에 이렇게 남편이 이제 아파서 우환인 거잖아. 이럴 때 중심을 잘 잡으면 무난히 이 시간만 잘 지나면 무난히 갈 거야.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어. 걱정하지 말고 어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왜 그러냐면은 이 저기 어, 이 둘이 이렇게 갖고 뭐 잘못될 것도 아니고 어, 본인이 또 그만큼 부인으로서 잘해주고 왔어. 여기 남편으로 잘해주고 왔고 당신은 부인으로서 부인으로 잘하고 와서 지금 잠깐의 집안에 이렇게 좀 우환이 걸렸을 때 으싸으싸해서 이건 고만 넘기면 잘 되는 거고 노를 사람도 아니야 이 사람. 응? 근데 이런 게 이런 건 있네. 어, 열심히 노력했으나 돈이 많이 모으지를 못했어.
<laughs> 맞아.
아, 왜 이렇게 둘이 사는데도 돈이 이렇게 다 빠져나가는지. 응? 허무해.
나도 노력을 했고 남편도 노력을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 십육 년 동안 이렇게 남편이 돈을 벌어와더라도 그 관리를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남, 남는 돈이 없어서 항상 불안한 거야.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부부 사이가 갈라진다. 속궁합이 들어있기 때문에 잘 맞아요, 성향이. 이 부부는 이렇게 이 세상에서 안 만나면 저 세상이라도 만날 부부예요. 뭔 말인지 알죠?
네.
그런데 이제 남편이 조금 아까 아들 같은 성향이 있는 것이 조금 부족하긴 하나 그것도 괜찮아. 왜 그러냐면 타고나기를 아들 자리에서도 남편이 들어가 있고 남편 자리에도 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올해 마흔여섯 살에 수가 올해 마흔여섯 살에 한 사람이 치는 애야. 아파서 병원으로 들어가서 치든 쉽게 말해서 몸에 생채기를 내서 무슨 다쳐갖고 뭐 뭐가 부러지든 관재가 드는 해야.
네.
올해가 너무너무 나쁜 해였었어. 그렇게 나쁜 해에다가 이렇게 속삼재까지 드는 해예요.
음.
그러니까 서로가 마음이 어, 외롭고 여지까지 이렇게 잘 맞았던, 맞았, 두 분이서 잘 맞아왔는데 올해는 왠지 색깔이 다른 것 같고 서운한 것 같고 조금 못 믿는 것 같고 아유 저러다가 어떻게 뭐 이렇게 지금 불안해지고 그걸 지금 때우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동지 십일월 이십삼일이 지나가면서 두 분이 이제 마흔일곱 살에 수가 들어와요.
네.
이제 마흔일곱 살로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면서 당신들 생일달, 이 사람은 지금 남편은 삼월달 생일달이 지나가고 나면 내 손을 장을 지져라. 네 남편 취직 못하면 선생님 와서 장 지져요. 손가락에다가. 취업할 거니까. 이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이고 거짓말 절대 못하는 사람이야.
뭐,
당신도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고. 근데 왜 이 성향을 갖고 왜 이 고민을 하세요? 사람은 살다 보면 비도 오고 태풍도 치는데 지금 비 오는 시기야. 그 시기가 지나가는 게 이 대주의 삼월생 자기 생, 생일달이 지나감으로써 괜찮은 거야. 그때까지 이제 놔두시고 희망이 있으니까 오늘부터 웃으세요. 아, 괜찮아요. 밝아요. 그 전으로 들어가요. 오늘부터 씩씩하게 가가지고 콩나물국 끓여서 밥 먹고 손잡고 산책하고 좀 그렇게 하고 살아요.
네. 네.
내가 지금 어떻게 이제 살아야 되겠다. 네. 뭐가 조금 그려지잖아요.
네.
아까하고 얼굴 표정이 너무너무 달라졌어요. 웃으니까 이렇게 이쁜 걸.
네, 감사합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다 시련은 와. 시련은 오는데 그 시련을 방관하지 말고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오늘 잘 오셨어. 극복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네.
알았죠?
네.
아니, 온 보람이 있을 거야, 성남에서.
어, 너무 불안해.
<laughs> 그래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음이 색깔로 얘기하면 회색으로 왔었다가 지금은 좀 초록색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 사람 마음을 읽어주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따뜻한 점사? 따뜻한 말씀 같았어요.